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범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차차 흐려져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와 전라남북도와 제주도 지방은 오후부터 밤사이 한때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십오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발해만 부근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 가끔 구름 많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차차 흐려져 중부지방, 전라남북도 및 제주도에서는 오후부터 밤사이 한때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충청남도, 전라남북도 지방을 중심으로 다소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서울, 경기도 지방도 오후 한때 눈이 온 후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밤에 또 한 차례 약한 눈이 산발적으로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온이 낮아 쌓인 눈이 녹지 않으면서 도로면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교통안전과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강원도 북부 내륙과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내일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발표되었으니 수도관 동파 등 시설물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는 전국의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겠으나 차가운 대륙 고기압의 확장함에 따라 밤부터 기온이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글피까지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